뭐 신기하네.
어드밴스드로 할까? 노멀보단 어드밴스드가 낫겠죠?
오케이.
어, 어드밴스드 좀 어려운 건가요?
그 위에가 expert인데 expert는 너무 어렵고.
네, 근데 너무 쉬운 건 좀 그렇고 그 정도가 나을 것 같아요. 레포데 폴가이즈 모드가 있다고요? 그거 해볼까요, 우리?
좀비들이 막 걔네로 나옴.
아, 그래, 그거 해보자, 그거.
오.
스모커 요시되는 모드가 있대.
아! 그거 좀 웃기긴 하겠다. 폴가이즈. 요시 스모커 진짜 있네.
한번 해보자.
이, 이 소리로 바뀌나? 이것도 한번 해보자.
Sexy sexy weapon badass 조이.
이게 뭐냐? 크리퍼? 반갑습니다.
음.
오늘은 공포게임 끝나고 레프트 포 데드 투를 할 거예요.
레포데 투지.
모드를 깔았습니다. 두 개. 캐릭터 선택.
자막.
나 조이 할래, 조이.
자동!
내가 티나를 하면 안 되겠지. 그럼 내가 나를 못 보잖아. 난 딴 거 해야지. 누가 조이 좀 해. 나 잠깐만.
자동 씹덕 스킨 골랐구나.
자동님 그 캐릭터를 맞춰야 되지 않아? 그 캐릭터에 스킨이 씌워져 있는 거 아닌가?
어. 그러니까 그거는 조이인데 조이는 나성님 했네요 지금.
그럼 조이 하세요.
아니요, 님, 님 해야지.
아니, 그게
님 해야지 내가 죽이죠. 아예
아, 그러네.
형, 나성님이
보죠.
<laughs> 죽이네.
해야지 이걸 볼 수 있으니까.
어, 됐다! 적용됐다! 나성님이 모니카로 바뀌었어. 모니카 짱이야 지금. 헉! 저기 나성님 가만히 있어 보세요. 가, 가만히 가만히 있어 보세요. 나성님 앉아 앉아 보세요. 오케이.
아, 좌클, 클 상대일?
일어서 보세요. 어.
느낌이 이상한데?
아, 들고, 아, 들고, 들고 쓰는 거구나.
가자, 리로이.
잭킨! 살아남으려면 뭉쳐야 합니다.
어, 다 폴가이즈다.
오, 쉣! 뭐야, 이거?
폴가이즈다.
어, 씨.
<laughs>
달리기 Alt.
아, 씨, 이거 뭐야, 이거.
오,
야, 소리 이상한 소리 나네. 야, 소리가 이상한 소리 나.
오, 오,
오, 폴가이즈.
오호!
오, 오,
내가 아니나 보다. 와, 폴가이즈 이거 뭐야? <laughs> 여기 초반에 뒤져버렸는데요?
오, 오.
가자.
어, 나성님 가만히 있어 보세요.
네.
좌우로 화면을 흔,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고개를 흔들어 보세요.
포상이다, 포상.
어, 가자. 가, 나성님 갑시다 이제.
어, 왜요?
갑시다. 아니 아니 아니.
느낌, 느낌 되게 이상해요, 자동님.
아니 왜 왜 왜 왜요?
아니, 그 좀 뭔가.
아니 나시 나성님 캐릭터가 되게 멋있었어. 나 왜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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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어, 어, 요시, 요시, 요시!
요시!
뒤에!
요시!
요시
아, 근데 나
뒤에 있었는데?
어디 갔어?
요, 요시가 적용이 안 된 것 같은데, 나는? 됐나?
난 요시 소리만 들림.
어, 요, 요, 요시 소리 들린 것 같은데?
어, 뒤에 소리 난다. 어, 요시 음악 소리 들리는데?
어.
뒤에 있나봐요, 뒤에. 요시 브금 들려.
어, 소리 들린다, 들린다. 하는 소리 들리는데?
방금 죽어, 죽었나봐요. He can't see anything.
아, 왜 자꾸 써요?
아우. 미안 미안 미안. 저기 보라고 하려고. 가자.
요시 소리 뭐야?
이거 뭐야? 아, 요시, 요시가 소리, 소리는 나는데
터져요. 네.
성공하고 쌌어 이거.
스킨 적용이 안 됐나봐.
요시 충돌 났나봐.
그 그래픽 패치는 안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요시는 그건가? 투명인 거임? 투명?
아니야, 그냥 스모커 모양이었어.
예, 그냥 소리만 요시. 어허허허.
소리 들린다.
와우.
야야, 뭐. 아!
나 스모커 살려줘!
어. 아, 저 충분히 살림.
요시! 음악 졸라 웃기네.
야, 나 한 번 더 쓰러지면
와우.
권총을 버려서.
처음부터야?
아니 근데 이상하게 좀비한테 맞, 맞은 적이 거의 없는데 피가 없어.
아니야.
<laughs>
왜 없지? 뭐지?
아, 근데 이, 이 게임 진짜 팀 킬이 무서운 게임이에요. 조심해야 돼.
아니 <laughs> 체력이 다, 다, 다 달아있어.
아, 안 돼! 너무 많아!
나성님은 맛있게 먹혔어.
김도
저 새끼들 teabagging한다.
집에 하는 거.
야, 여러분, 저, 저, 저의 제안을 들어보세요. 난이도 한 단계만 내립시다.
쫄? 쫄? 쫄?
이제 와서?
아, 근데 이거, 이게 돼, 이게 돼요? 진짜 이거?
아, 될, 될 것 같은데?
이거 돼.
가능? 아, 이거 진짜 이 난이도 가능?
이거 돼요.
아, 너무 빡센데, 진짜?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 한 번만.
아니 제일 제일 윗단 윗난이도는 아닌데.
딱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더.
우리
이제
아, 그래, 그래, 그래.
아직 이거
침착하게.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이거
자, 우리
더.
오랜만에 해서 그래. 오랜만에 해서 그래.
입구
아,
오랜만에.
맞아, 맞아.
그건 맞지.
막기 디펜스 해야 돼.
저희가 지금
어, 오랜만에 한 건 맞지.
입구 막기 디펜스 해야 돼.
tactic이 없어서 그래.
오케이.
오랜만에. 아 근데 폴가이즈 가지고 맞추기가 어려워. 우, 우.
어, 먹었어? 어, 소이탄, 디탄.
뭐하냐, 쟤 twerking 추네. 어, 뭐야.
어, 뭐야, 나 불 붙었어.
아, 살려주세요.
아서! 아, 내 있어.
왜? 나 안 죽었어, 아직.
어, 안 죽었네. 근데 거의 끝날 때 됐는데 이제? 어디냐? 안 끝나냐? <laughs>
아, 뭐야, 뭐에 맞는 거야, 지금?
아!
빨리 살려! 빨리 살려, 내 있어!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개 좋아해.
정신, 정신.
요단강 건넌다.
어, 오케이.
오!
아니지, 이게 이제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눠져 있어, 이게.
그치, 옛날에 진짜 재밌게 했어, 나도. 와, 이게 레포데지.
아, 이게 일 스테이지라니.
자, 우리 주- 우리 주기도문, 총기도문 외우면서 해야 돼, 이제.
응.
총기도문 외우면서.
내 총끝은 빛나고 방아쇠는 적들의 심장을 울린다.
내 총끝은 빛나고
기꺼이 적에게 복수하고 증오엔 증오로 대갚으니 어, 신이시여.
도둑질.
방아쇠는 심판을 내리지. 오, 신이시여.
저를 성인들 곁에. 아닌데? 맞나?
응. 오케이.
가자. 갈까?
어, 오진다, 이거. 이거 써야지. 우리 편도 맞나? 어, 맞네. 미안.
What the fuck?
어,
What the
아,
맞는구나.
fuck?
사람을 프라이팬으로 때려?
아!
어디로 가야 돼?
너 인성 문제 있어?
저 찾아보면 있어.
발전기를 가동시키세요.
발전기를 가동할까? 준비됐어? My friend?
오케이. 준비됐어.
오케이.
구출팀이 다가오는 중입니다. 스스로를 방어해야 합니다. 우리를 구출하라고. 배가 왔다. 배가 배가 온다. 뭐야, 딱 타이밍 뭐야? 뭐야, 기름 찾아야 돼?
기름? 기름 어디로 갖고 와야 돼?
아, 정말.
발전기에 넣어야 돼. 발전기에. 야, 기름을 밑에 계속 던질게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신 나갈 것 같아, 씨.
정신 나갈 것 같아. 마지막 하나 어딨어요? 저 밑에 있는 게 하나가?
저 밑에 이렇게 뭐야 저거? 절벽 아래 있다고?
설마 저거야?
저거 어떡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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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됐다 됐다 가자.
저 힐 좀 할게요.
마참내 보트 갔다 타러 가자.
가자 가자.
내려가 밑으로 내려가 내려가.
으, 으,
먼저 가! 먼저 가!
으, 빨리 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살 수 있어.
아! 가!
김도 어떡해.
야, 그냥 가!
야, 누가 돌 던진다.
나 죽었어, 가! 그냥!
안돼.
누가 돌 던진다. 빨리 가.
빨리 와! 빨리 와! 올 수 있어!
느려 느려 나 느려 나 느려 나 느려 느려 나 느려 느려. 아 됐다.
항배했다! 야.
애도
<laughs> 애도를 표합니다.
이 메모리.
아.
어떻게 깼네?
아우 참.
으,
아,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요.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재밌다.
아, 재밌네요.
아 진짜 개 힘들었다.
뭔가 아까 그 귀신 찾는 게임에서 약간 아쉬웠던 거를 이제 레포데에서 또
네, 여기서 다 때웠어요.
화끈하게 다
여기서,
만회를 하네.
조져버렸네.
어, 여기서 해소하네.
찾아다닐 필요가 없어. 왜? 다 몰려오니까 우리한테. 우리가 찾아다닐 필요가 없어.
음.
적어도 돈은 못 벌지만 <laughs> 목숨을 구했다.
재밌었습니다.
아,
저는 이제 들어가
오케이.
재밌었습니다.
볼게요.
들어가십시오.
네, 밤이 늦었군요.
재밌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레딧만 쓰고 자야겠다.
으이구. 나도 할 거냐고? 뭔 소리야? 해야지. 아, 나 물론 투게더부터 읽을 거야 오늘.
A singular strike.
뭘까요?
구해주는 중?
됐어 됐어. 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He can't see anything.
아우 소리 소리.
저희도 부숴요. <laughs> 지옥이야 여기.
아 저, 저, 저 미안 미안 미안. 저기 보라고 하려고.
아! 그랬구나. 아, 나 몰랐어. 아니, 전혀 몰랐어. 아니, 그리고 뭐 좀 이상한 느낌이 들더라고.